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경동시장 맛지롱. 저번에 저희가 미연돈에서 미연돈에서 영상을 찍었는데 댓글들 보니까 여기 시장을 되게 추천을 많이 하시더라고요. 그리고 저는 오늘은 엄마를 위해서 장을 봐야 되는데 여기가 저렴하다 하니까 한번 여기를 도전해보기로 했어요. 그리고 여기서 치킨도 맛있는 거 있다 해서 치킨부터 먹고 힘을 내서 다 같이 구경해봅시다. 근데 저한테 도와줄 친구는 누구게? 이쪽으로 오세요. 누구세요?
안녕하세요. 저는 메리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여러분.
짜짜짜짜짜짜. 어디에서 오셨나요?
저는 튀르키예에서 왔습니다.
그러면 한국에서 뭐 하고 사세요?
어, 저는 석사를 하고 있고 이제 수료를 해서 논문 쓰고 있는 과정입니다.
그러면은 이 시장 혹시 전에 알고 계셨나요?
제가 들어봤긴 했는데 한 번도 와보지 못해가지고 예, 그래서 이제 예, 초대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오케이. 그러면 여기서 제가 감사하죠.
너무 기대하고 있네요. <laughs>
<laughs> 그러면 여기서 사고 싶은 거 있나요?
꽈배기를 좀 되게 좋아하긴 하는데 그 시장에서 꽈배기가 좀 맛있다고 들었어요. 그래서 꽈배기 있으면 아, 왜, 그, 그래서 부르신 거 아니에요?
그럼 저한테 사달라는 말인가요? 아, 아니에요. 일단 저녁부터, 저녁부터 먹자.
<laughs> 네, 알겠어요.
자, 갑시다.
네, 네, let's go.
일단 밥을 먹어야 돼. 둘 다 배고파서 에너지가 완전 제로.
아, 밥을 먹자.
근데 그 치킨집 어떻게 간지 한번 봐줄래?
네. 지금 지도를 켜봤거든요. 이렇게 쭉 일단 가야 될 것 같아요. 여기 진짜 싸다. 근데 여기 진짜 싸.
얼, 얼마인데 가? 저, 저 봐봐.
와, 통닭 하나가 만 원이야. 헐.
할아버지가 말했던 거 그건 거 같아. 어, 그 약 관련된 거 되게 인기 많다고 유명하다고.
음, 여기도 똑같아. 각.
나는 안 찍어줘요.
네?
나는 안 찍어줘.
같이 찍어요.
어때?
안녕하세요.
어, 어, 그래, 그래. 어.
아니요, 여기 경동시장에서 이게 제일 인기 많다, 유명하다 하는 거 없어요?
아, 그거는 약방이고, 한약방이고.
아, 그래요?
어.
저거를 사면은 어떻게 하지? 만들지? 만드는 방법 몰라.
그니까 내 말이. <laughs>
우리 우산 필요해. 어찌합니까? 어떻게 할까요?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우리 쭉 가자. 어차피 또 돌아갈 거야.
나는 일단 감자를 사면 좋을 것 같아. 왜냐면 가격 미쳤어. 진짜 마트, 마트랑 비교도 안 돼. 아니, 일단 토마토도 봐야 돼. 토마토 너무 비싸. 마트에.
토마토는 마트에 진짜 맛없거든. 여기 시, 맞아.
맛도 없고 비싸. 와, 외국인도 있어. 미쳤네.
어디야?
어, 저기. 저기, 저기, 저기.
아, 아, 근데 이미 지나갔어.
아니, 이거 미, 미션, 미션이야. 미션, 미션. 그러면 다음부터 외국인 보면은 너가 말 걸기.
알겠어.
말 걸고 여기를 어떻게 알고 왔냐 물어보면은 맛있는 거 하나씩 내가 사줄게.
알았어. 음. Guys, did you know here before?
Waiting, waiting, waiting.
어, 지 없니까?
알바 구한다.
알바 구하면 <laughs> 나도 알바 구하고 있는데 없어. 알바생 있으면 저희 지원해주세요. 해반천 오거리 흑해 카페.
아, 잘 먹겠습니다.
근데 이거 좀 소개를 해야 될 거 아니야? 아, 있지.
이거는 그냥 일반 양념 없는 치킨입니다, 여러분.
근데 기다리는 보람이 있는지 일단 먹어보고 <laughs> 욕 알지, 할지 안 할지 생각할 거야.
와, 눈, 눈, 눈 뗄 수 없어. <laughs>
음, Good.
별로 상관없어.
근데 양념은 먹으면 많이 먹을 수 없잖아.
응, 응, 응.
소스 때문에. 근데 이거는 많이 먹어도 괜찮을 것 같은 소스인 것 같아.
어, 맞아.
질리지 않을 것 같아요.
응,
좋아.
응. 진짜 기다린 보람이 있다. 치킨집에서 튀면 근데 살이 없어.
어, 맞네. 뼈만 먹잖아.
근데 엄청, 어, 어. 근데 진짜 살이 맛있어. 이걸 약간 튀기는 그런 특별한 맛이 있나 봐. 그냥 먹으면 먹을수록 더 먹게 돼.
그치?
응.
자, 이제 밥을 맛있게 먹었으니까 맛있었나?
예! 너무 맛있었어요, 진짜로.
여기서 뭐 살 수 있는지, 장 볼 수 있는지를 확인해 볼게요. 그리고 엄마가 비염이 있기 때문에 여기는 약이 유명해서 비염에 좋은 거 있는지 한번 물어보면서 사야겠다. 이게 뭐에 좋아요?
내추.
아, 그래요? 비염, 비염이라고 했어?
음,
비염에 좋은가요?
다 좋죠. 기침, 기관지 이런 데도 좋고.
아, 그래요?
어, 어,
어, 이거, 이거, 아, 그래요?
끓여 먹으면 돼. 가볍게 물 보글보글보글보글 보리차처럼 끓여
아,
그냥
먹으면
어.
차처럼 마시면 돼요?
이거를 그냥 물에 넣고 끓이면 돼요?
예, 예, 예.
먹어도 되고 얘랑 같이 그냥 먹어도 되고.
그냥 먹어도 돼요?
이거 과일처럼 이거 이게 맛있어.
음.
요거는 과일처럼.
아, 저도 이거 하나.
음.
골라 골라.
아, 제 감사합니다. 좋은 걸로 도와주세요.
<laughs>
네, 감사합니다. 많이 파세요. 그래서 아줌마 덕분에 어떻게 먹는지도 배웠고, 음,
좋은 것도 골라주시고, 주시고.
이거는 그냥 먹어도 된대요.
잠깐만.
사과 네 개 만 원?
오, 진짜 싸다.
왜냐면 이거 마트에서 비싸거든요. 만 원은 아니었던 것 같아요. 좋은 걸로 하나 주세요. 안 좋으면 진짜 안 좋아요. 안 돼요. 감사합니다. 원래 목적은 과일 아니었지만
응.
만 원.
여기는 워낙 싸니까.
이거 하나 주시면 안 될까요? 그 오천 원짜리. 먹어 먹어 먹어.
음!
맛있어?
음!
나도 먹어야 된대.
엄청 달콤해.
근데 확실히 확실히 마트보다 저렴해.
음, 포, 포도? 어, 포도는 만 원 어디 있어? 원래 만 칠천 원 그러던데. 만 오천 원. 저 이거 사, 사천 원짜리 맞죠? 네.
이거 딸기 하나에 사천 원 샀으면 사천 원. 엄청 싸죠? 안에도 엄청 많고 너무 행복합니다.
한, 한 입만 주면 안 돼? <laughs> 내 바나나.
안 돼. 이거 씻어야 돼. <laughs> 이거 씻어야 된다고.
시장 오면은, 시장 오면은 나처럼 하면 안 돼.
괜찮아요, 괜찮아요, 괜찮아요. 아, 음, 저쪽에 아, 나
네, 지금 만 원에 샀는데 지금 칠천 원짜리까지 봤다.
하나.
바나나 하나 살까?
뭐 하나 물어봐도 될까요?
네.
파인애플 왜 이렇게 저렴해요?
도소매를 같이 하니까 도매 가격에 거의 소비자한테 드리는 거예요. 어떤 아이로 드릴까요?
음. 진짜 좋은 걸로 주세요.
진짜 좋은 걸로.
저 믿고 맡겠습니다. <laughs> 여기 사람도 너무 좋은데?
<laughs> 그치.
진짜 다들 반, 어!
친화력이 엄청 좋으시다. 어.
반갑고 말 걸어. 응, 너무 좋아.
아, 저는 어렸을 때 시장 오는 게 너무 안 좋아했었거든요.
나도 안 좋았어. 너무 안 좋았어.
<laughs> 너무 안 좋아했어요.
엄, 엄마 집에서 그냥 들고만 다니고 와.
아, 그니까요.
토마토를 육천 원인데 오천 원으로 해줘.
이거 육천 원이죠? 혹시 이거 오천 원으로 해주실 수 있을까요?
네?
오천 원으로 해주실 수 있을까요?
안 돼요?
깎아주시면 안 될까요?
안 돼.
안 돼요? 죄송해요.
실패. 실패.
이거 육천 원 깎아주실 수 있어요? 해주시는 거예요? <laughs>
열심히 기다려. <laughs> 야, 못 가.
감사합니다.
어메. 잠깐만.
감사합니다. 여기 그거 유명한 스타벅스 아닌가요?
뭐야? 어디, 어디, 어디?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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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잖아요 우리.
어디? 아, 네?
음.
저 안에서 들어가?
여기 올라가야 될 것 같은데요.
아니, 수박은 여기서 왜, 뭐해?
<laughs> 아, 원래 시장 안에 있는 줄 알았고
분위기. 아니, 바깥에 있는 줄 알았지. 바로 눈앞에 있는 줄 몰랐지.
조금 에너지가 빠져가지고 커피가 필요해요.
잠깐만, 이거 뭐야? 설마 여기서 안에, 안으로 들어가는 건 아니지? 아닐걸? 이, 근데 이거랑 수박이랑 무슨 차이지?
감사. 아, 이거 다 그 뭐라 해야 될까?
몰라.
금성이 뭔지 알아요?
금성?
브랜드인가?
몰라요. 에이?
엘지?
지금 엘지라고?
아, 아, 맞네.
진짜?
약간 복원, 복원된 것 같아. 헐. 우와.
이거 미쳤다. 너무 좋은데?
어, 그니까.
오.
응.
죽다 살아도 시장 안에 이런 데 있는 줄 그냥 상상도 못해.
몰랐어요.
너무 좋잖아.
약간 좀 오래된 공장 같아.
근데 카페. 아, 너무 좋아. 지금 진짜 멍 때리고 싶어. 여기서 아무것도 안 하고 싶어.
<laughs> 그렇게 하면 되죠.
진짜. 여기 잘생긴 오빠들도 많아. 음. 여기 분위기 어떤 거 같아?
약간 느낌이 좀 고속버스 터미널 같은 느낌이 들었어.
고속버스?
응, 이스탄불에 있는 터미널 느낌 완전 똑같아가지고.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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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매표소들 양쪽으로.
<laughs> 그러니까 약간 거기 원래 이제 먹을거리인데 여기는 먹을거리인데 내가 봤을 땐 그 뭔가 좀 매표소 같은 느낌 엄청 엄청 비슷하지 않았어?
아, 맞아. 느낌 좀. 저기 아까 오뎅 봤거든?
여기 냉면 있어.
아, 냉면 나 안 좋아해.
오뎅 어디야?
냉면 차갑잖아. 어떻게 냉- 냉면이 어떻게 차가울 수가.
냉면이 맛있지. 아니 그렇게 작은 거 아니야. 맛있는데?
차가운 걸 못 먹어. 아니, 국물이 있는데 차가워.
차가운 거. 아, 아.
그거에다가 안에 그 뭐지? 살이 있고.
물이 안 들어가는 것도 있어. 비빔면.
혹시 오뎅 하나에 얼마예요? 천, 천오백. 두 개에 이천 원이요?
두 개 이천 원.
그럼 두 개, 두 개 주세요.
오. 오뎅을 입가심. 음.
응. 오뎅 왜 좋을까? 일단 외국에서는 오뎅 문, 이런 문화가 없는 것 같은데.
음.
특히 터키에서 없잖아.
맞아.
근데 냄새를 안, 냄새 안 나서 그런 것 같아. 난 냄새 안 나고 부드럽고 좋아.
저는 일단 추위를 엄청 많이 타기 때문에 추운 날씨에 먹으면 엄청 따뜻하고 좋아요.
오늘 시장 촬영해보니 어때요? 기분?
시장에 와보니까 되게 새롭고 사람들도 그렇게 많지가 않아서 좋았어요. 그리고 맛있는 거,
근데 오늘, 오늘따라 많지 않은 것 같아. 우리가 운이 좋아.
그니까 어 여기다 여기다 꽈배기도 있어. 예, 꽈배기 하나 먹자. <laughs> 꽈배기 진짜 맛있어. 먹어봐.
아, 입이 왜 이렇게 커?
음, 음, 음.
왜 이렇게 큽니까?
아니 진짜 맛있는데?
이거 터키 맛이야. 응.
응, 응, 응,
근데 우리 거는 설탕 안 뿌려. 처음에는 이거 먹었을 때 신기했어. 왜냐면 설탕 왜 있지? 했는데 먹으면 먹을수록 이거 더 좋은 것 같아.
응.
오늘의 호감 좀.
오늘의 호감은요, 저는 소감.
네? 소감? 호감 말고?
호감 이러면 나, 너한테 호감이 있는 거야.
그렇지.
<laughs> 네, 저는 일단 너무 새로웠고요.
쏘리.
그리고 오랜만에 이렇게 시장에 와서 뭔가 어린 시절에 대한 그런 추억들이 새록새록했던 것 같고, 그리고 이제 저렴한 가격에 이렇게 맛있는 거 많이 먹어서 너무 기분 좋았어요.
오늘은 뭐 진짜 저렴하게 먹은 건 인정. 과일들이 너무 많아. 그리고 저렴하니까 다 사고 싶은데 집이 멀어서 살 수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자, 시장 가면 하면 안 되는 게 딱 두 가지. 하나는 구경을 다 끝까지 해야 돼. 다음에 결정하셔야 돼요. 처음부터 사면 절대 안 됩니다. 저처럼. 그리고 또 하나는 아, 가방 하나 챙겨서 오셔야 돼요.
무조건입니다. 내 손이 없거든요.
앞으로도 많이 구독과 좋아요 감사드리겠습니다.
잊지 마세요. <laughs>
나 손이 없어. 그래. 잊지 마시고. 바이.
고마워요.